안녕하십니까. 세계지식재산포털 윕뉴스입니다. 금일은 프로야구 응원가의 저작권 침해 논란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2018년 4월 원작자 단체는 프로야구 구단들을 상대로 각종 응원가의 편곡과 개사로 인해 원곡에 대한 저작권을 침해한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동안 한국야구위원회와 10개 구단은 비상업적 목적하에 응원가 원곡, 선수 등장곡, 치어리더 댄스 음악 등의 대중가요를 사용해왔습니다. 저작권법은 크게 저작재산권과 저작인격권을 보호하고 있는데 각 구단은 저작재산권에 대해서만 3천여만 원의 저작권료를 지급해왔습니다. 원작자 단체는 구단들이 음악 저작물을 응원가로 사용하면서 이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허락 없이 편곡, 개사함으로써 저작인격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가운데 본 소송에서 쟁점이 된 것은 동일성 유지권입니다. 편곡과 개사와 같은 저작물의 변경은 저작자만이 할 수 있고 원칙적으로 제3자는 동의 없이 변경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시 재판부는 관객들로서는 기존 악곡과 차이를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일부분을 다르게 한 정도에 불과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편곡과 개사의 정도가 예상 범위 내의 변경에 불과하다는 이유로 저작권을 침해한 것으로 볼 수 없다는 판결을 내리며 프로야구 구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후 원작자 30여 명은 8개 구단을 상대로 소송을 준비 중이라고 밝히면서 변경되거나 사라진 인기 응원가들이 야구장에 다시 울려 퍼질 수 있기까지는 긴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세계지식재산포털 윕뉴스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